오늘 우리 함께 보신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을 범함으로 그들에게 임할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 팔 절에서 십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처한 그런 국제적인 정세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이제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이 에브라임으로 대변되는 그 북이스라엘의 죄악상을 고발하는 그러한 주된 내용입니다. 그럼 먼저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이 북이스라엘이 처한 그 상황을 이런 세 가지로 간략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팔 절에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으로 나와 있고, 두 번째 구 절 상반절에 홀로 떨어진 들나귀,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구 절 하반절에 값을 주고 사랑하는 자를 얻은 에브라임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오늘 어, 말씀의 이제 배경이 되는 그러한 말씀인데, 이 호세아는 먼저 그 북이스라엘을 즐겨 쓰지 아니한 그릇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이라는 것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이 국제적인 그 정세 가운데 강대국에게 이용만 당하고 버려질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그 국제정세를 보면 강대국이 누구였습니까? 애굽이란 나라가 있었고, 또 이 앗수르가 신흥 강자로 급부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이 북이스라엘의 왕은 호세아 왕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기도 했고, 이제 호세아 선지자와는 다른 인물이죠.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이 호세아라는 그 왕이 왕이 될 때 앗수르의 지지를 등에 업고 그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되었을 때 앗수르의 전폭적인 그런 지지를 얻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호세아 왕이 왕에 즉위한 지 사 년 정도 지나게 되자 그는 이제 앗수르와의 조약을 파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친애굽 정책을 이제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왕은 이 북이스라엘 내에 그 친애굽파의 그러한 세력에 의해서 그가 휘둘림 받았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이제 애굽에 붙었다가 또 앗수르에 붙었다가, 그러니까 이리저리 붙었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 결국 이제 강대국에게 이용만 당하고 버림받아서 이제 멸망하게 될 것을 이제 암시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하는 홀로 떨어진 들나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이 친애굽 정책을 펴자 앗수르의 입장이 어떻겠습니까? 앗수르는 화가 나죠. 그가 왕이 되도록 그렇게 도와주었는데 자신을 배신하고 이 애굽과 화친하게 되자 그 북이스라엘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그렇게 사마리아 성을 이제 나중에 함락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그러한 모습이 바로 흡사 이 사냥을 당하기 참 일보 직전인 그런 불쌍한 나귀처럼 혼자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빗대어서 누구에게도 도움을 지금 받지 못하고 스스로 이렇게 돌아보아야 밖에 할 수 없는 그러한 야생 들나귀 같은 그러한 신세가 지금 되었다라고 그렇게 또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하고 있는 이 에브라임이 값을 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다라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이 당시 강한 나라들에게 막대한 조공을 바쳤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당시 그 강대국이 애굽과 앗수르였죠. 그러니까 이 호세아가 처음에 그가 왕이 될 때에는 앗수르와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 앗수르의 도움을 받았고, 그러므로 그가 이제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사 년 지나서 이제 친애굽 정책을 편 후에는 이제 그 조공을 다 애굽에 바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호세아 왕이 그렇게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강대국들에게 막대한 조공을 바치게 되면 그렇게 해서라도 그 북이스라엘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그들의 안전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로 이 값을 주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얻은 에브라임으로 그렇게 빗대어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어서 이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그 죄에 대해서 또 언급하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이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죄에서 죄에 대해서 꼬집는데 바로 그 죄가 참으로 좀 아이러니한 그런 상황을 들어서 그 이스라엘의 죄를 꼬집어 말씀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 세 가지로 보게 되면 십일 절, 첫 번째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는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용도로 쓰여지는 것입니까? 구약에서 이 사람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그가 제물을 가져와서 바로 제사를 드릴 때 드리는 곳이 바로 제단입니다.
그래서 이 제단에 제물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지금 자신의 죄를 용서받는 것과 똑같은 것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는 참 이상한 말을 하죠. 참 이상한 것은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 세우는 그 제단이 오히려 그에게 범죄하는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 제단이 많으면 많을수록 또 제물을 드리면 드릴수록 오히려 죄가 늘어난다라는 그런 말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 아주 그 신성한 그 제단에서 그들은 바알의 종교를 따라, 그 가나안의 종교를 따라서, 그 우상들을 따라서 성적으로 참 문란한 그런 일들을 벌였고, 또 한편으로는 이 자신들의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그 제물을 드리는 그 행위 자체가 형식적인 그런 행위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면 드릴수록 하나님께 더욱 범죄하는 그런 가증한 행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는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보시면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즉 하나님의 율법을 이상한 것으로 여겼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여러분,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주신 그 모든 율법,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받았으면 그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순종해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여러분, 그 율법은 언제 주신 것입니까? 예전 그 조상 때, 모세 때부터 내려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을 그 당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그 율법을 다른 나라 사람들, 외국 사람들이 주는 그러한 규례로 그들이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제사장들이 당시에 그 율법을 잘 가르쳐 주지 않았고 또 율법을 존중하지 않아서 잘못 가르쳐 주기도 했기 때문이고, 여러분, 그리고 그래서 이스라엘 그 백성들 중에서는 그 율법, 그 말씀을, 이 모세 율법, 시내산에서 주신 그 율법을 또 아주 오래전에 주신 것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사는 그 시대, 그러니까 당시의 그 시대상과는 맞지 않다라고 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율법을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말은 지금 하나님께 여러분 제물을 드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제물을 어떻게 하십니까? 기뻐 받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의 죄를 벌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께 와서 그 제물을 드리는 행위 자체가 오히려 하나님을 분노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그 제물을 드리면서 이 백성들의 마음은 전혀 담겨 있지 않은 그런 형식적인 행위로만 계속해서 드렸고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는 그러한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또는 인간들의 그 죄를 잊어버리기 위해 그걸 드려라 라고 그렇게 하신 것인데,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죄를 기억나게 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러한 벌을 받게 되자 이런 마지막 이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어떤 일을 하게 됩니까? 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왕궁을 세웠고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쌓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유다의 이제 공통적인 그러한 행위가 나옵니다. 공통적인 행위, 바로 그것은 바로 둘 다 자기를 지으신 분, 바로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힘으로 지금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에, 그 국가에 참 국가에 위험한 일이 있을 때 그 주변 국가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그렇게 주변 국가들에게 조공을 바치고 그렇게 해결하려고 하였으나 그러나 그들이 그 도움을 거절받았을 때 그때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힘을 의지해서 그들은 왕궁을 세우고 성읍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는 일들은 어떻습니까? 모든 일이 다 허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읍들에게 불을 보내어 그 성읍들을 삼키게 할 것이라. 즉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떤 것을 깨달아야 하느냐, 바로 우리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안위를 위해 어떤 일을 한다 해도 여러분, 그것은 한계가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즉 우리 주님의 백성, 바로 성도들이 하나님 없이, 즉 스스로의 그 힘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경험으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없음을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강대국들과 동맹을 맺어서 군사력을 강하게 하는 일이 자신들이 사는 길이라 생각했습니다. 또 비굴하게 그들은 조공을 바치면서 자신의 안전을 추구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그들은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겼고 또 진심이 없으면서 제물을 드리는 제사의식, 종교의식만 그들은 반복했습니다. 또 왕궁과 성읍을 세워서 자기 자신의 힘으로 그 위기 상황을 벗어나려고 했으나 그 모든 노력은 다 허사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힘으로 우리 주변의 어려움과 또 우리의 그 문제들을 여러분 해결하고 해결하려고 했던 적이 혹시 우리도 있습니까? 또는 우리의 힘으로 무엇을 이룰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한 경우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모든 삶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그 교훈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 삶의 그 모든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우리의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나아갈 때 혹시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힘으로 내 지식과 경험으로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다면 하나님, 우리 모든 생각을 이 시간 고쳐주시고 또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가 영광을 돌려드리며 주님께 나의 모든 일을 맡기고 그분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